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. 머니알파플러스티비 최인영입니다. 며칠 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다소 낙관적인 발언으로 불안한 시장이 진정된 후 기술주 랠리가 확대된 모습을 보였습니다. 대표 반도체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SOXL, 일명 속슬의 경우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에 칠 퍼센트대 상승을 나타냈습니다. 지난 한 달 동안 이십일 퍼센트 하락을 보인 SOXL 이티에프는 엔비디아, AMD, 브로드컴, 퀄컴 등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종목들의 주가가 상승하면서 일부 손실을 회복했습니다. 이천십 년 삼월 상장 이래 꾸준하게 높은 거래량을 유지해왔던 SOXL 이티에프는 반도체 업계에 초점을 맞춰 장비 및 서비스 제공 업체를 포함한 미국 상장 반도체 회사 지수, 일명 ICE 반도체 지수의 일별 수익률을 세 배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입니다. ICE 반도체 지수는 시가총액 가중치를 사용하며 상위 다섯 개 종목은 팔 퍼센트, 나머지 종목은 사 퍼센트로 제한됩니다. 지난 사월 초까지만 해도 인공지능 기술에 사용되는 칩 수요가 급증하며 반도체에 집중하는 펀드의 자금이 쏠리면서 이들 반도체 기업의 주가 또한 급등했습니다. 이티에프 닷컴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SOXL 이티에프는 지난 일 년 동안 백팔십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나타냈습니다. 엔비디아의 주가의 하루 수익률을 두 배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엔브이디엑스는 올해 일 분기에만 이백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며 에이아이에서 비롯된 반도체주 인기를 반영한 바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 많은 투자자가 반도체 주식을 매도하는 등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이 반도체 분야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 칩 대가 엔비디아는 지난 한 달 동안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며 주당 팔백오십팔 달러에 거래되었습니다. 불과 육 주 전만 해도 구백오십 달러를 넘으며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AMD 주가는 며칠 전 일부 상승하며 손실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사월 초 이후 십구 퍼센트 이상 하락을 여전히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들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비중은 SOXL 이티에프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큽니다. 지난주 에이엠디의 이 분기 실적에 대한 실망스러운 가이던스를 발표했고 에이아이 붐으로 크게 성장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역시 일 분기 매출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을 미치지 못했습니다. 이로 인해 반도체 분야의 상승 여력이 꺾인 건 아닌지 투자자들의 고심이 큰 게 사실인데요. 그러나 한국의 대표 칩 제조업체이자 엔비디아 공급업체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이아이에 사용하는 고대 역폭 메모리 칩을 거의 다 판매했다고 발표하는 등 업계의 긍정적 신호 또한 다분합니다.
이티에프닷컴 수석 애널리스트 슈밀 로이는 반도체 주가는 올해 초 에이아이에 힘입어 급등한 랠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후 지난 사월에 숨고르기를 했다고 평가했습니다. 반도체 분야의 거물인 엔비디아가 이달 말 실적 발표를 앞둔 가운데 여전히 큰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반도체 분야의 주가 반등에 좋은 호재로 작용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머니알파플러스티비 최은영이었습니다.